Pump down 되면은 냉매가 어디에 몰려 있어요?
예.
걔에 몰려 있죠? 지금 봐봐요. 여기가 높이가 지금 여기서 경계선 생기죠?
굉장히
어, 맞아. 거기 정도. 거기다가 마크 하나 하세요. 그러면 처음에 어디였어?
여기.
처음에 그거보다 더 낮았지.
이거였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 마크 한 거고.
근데 그게 이제 pump down 했을 때는 맨 밑에였는데 얘가 기계가 돌 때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는 거야.
아니야. 기계가 돌 때는 걔가 다 내려가죠.
더 내려가? 더 내려가?
그럼 냉매를 갖다가 쓰니까.
다 써, 다 쓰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 sight glass에서 bubble이 보였죠.
모자른 거야.
그래서 2kg 넣었더니 어디 모을 때는 여기까지 되는 거예요. 모을 때는, 기계가 꺼질 때는, 모였을 때는 요만큼 있는 거고, 우리가 지금 2kg 지금 다 합해서 얼마큼 넣었어요?
집어넣은 거야.
우리가 아까 내가 2kg 넣었고.
어저께 2kg 넣고.
아니, 오늘 얼마큼 넣었어?
1.5. 3kg 넣었던 것 같은데.
3kg까지 넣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넣은 게 다 합해서 5kg잖아요.
4.5.
그러면은 어저 이만큼을 우리가 오늘 넣은 거예요. 한 5kg 정도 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4.5면, 그쵸? 그리고 어저께 2kg 넣었으니까 아예 없던 거지.
그러면 얘가 샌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거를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크를 하고 가는 거예요. 여기다가 날짜를 적어요. 어?
스카치테이프 갖고 올게요.
네, 그래가지고 나중에 뭐 한 달이든 두 달 있다가 와서 이 높이가 낮아지면 세는 거지. Pump down.